정권 교체에 이어서 지역 정권도 교체가 됐어요. 거기서 또 충청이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그 선대 부위원장을 맡으시는데 이런 선거 결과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오 년 전에 이제 야당을 했잖아요. 오 년, 지난 오 년간.
예.
그때, 아, 국회의원 하는 동안에 앞으로 여당 못하게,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laughs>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근데 오 년 만에 이제 이런 정권 교체를 국민들께서 도와주셨고요.
예.
또 지방 권력까지도 이제 윤석열 정부가 일 한번 해봐라.
음.
그래서 책임을 미뤄, 책임을 이렇게 맡겨주신 거에 대한 후속 조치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방 권력까지도 중앙 권력과 협력 체계를 갖추어서 한번 운용해봐라라고 하는 국민의 명령이라고 생각을 하고, 충청권 말씀하셨는데 충청권은 특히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이게 조상 때부터 내려오는 고향이란 말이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책임 의식들이 맡겨줘야 되겠다라고 하는 책임감들이 더 발현된 거 아닌가.
음.
그래서 충청권이 가장 중원으로서 어려운 지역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예.
그 구도로 보더라도 민주당 지사, 시장들이 거의 다였었고요. 국회의원도 저희보다 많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높은 차이로 김태흠 지사를 비롯해서 뽑아주신 거는 바로 충청 출신 국회의원, 저 대통령에 대한 어떤 그 일할 수 있는 것을 이 중원에서 만들어 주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동안에 그 충청도는 김종필 이 총재부터 시작해가지고 충청 대망론이 늘 있었잖아요. 대선 때마다 뭐 충청 대망론이 뭐 반기문이다 뭐 누구다 쭉 있었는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으로 좀 그 충청의 한을 좀 풀었네요.
아무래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많지요.
네.
종속 변수의 권력을 창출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정말 주인공이 돼서 권력을 창출한 게 윤석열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에 대한 상당한 기대감이 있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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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여튼 뭐 세종까지 이렇게 그 하는 거 보고 아마 국민들이 좀 놀래, <laughs> 저도 놀랬는데 자부심도 좀 대단해지겠습니다.
놀라셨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충청도 출신의 대통령이 잘 되길 바라고 이렇게 내려가서 만나보면 윤석열 대통령 잘 도와주라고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예. 의장님은 전국 단위의 선거도 그 맡아서 하시기 때문에 경기도지사 선거는 아깝게 영 점 일오 퍼센트 포인트로 석패했어요. 예. 디심이 좀 딸린 건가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마지막 아무래도 자산 축소 신고에 대한 것들이 굉장히 컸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예. 예.
참 김은혜 후보가 상당히 스마트하고 뛰어난 후보였지요.
예. 예.
어, 그런 여러 가지 실수에도 불구하고 저는 선전을 했다고 평가합니다.
앞으로도 뭐 윤석열 정부에서 큰 역할을 하겠네요.
해야지요. 이제 우리 여성을 대표하는 대표적인 정치인이고 또 경기도의 수장을 뽑는데 이렇게 선전한 걸 보면 굉장한 포텐셜이 있는 정치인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 당의 큰 자원이 김은혜 후보십니다.
예. 인천 계양을 선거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출마해서 당선되었습니다. 선거 내내 방탄선거다, 방탄 출마다 이런 말이 많았잖아요. 확실히 옥토긴 옥토 모양입니다. 그 엄청난 공격에도 당선은 됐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전 두 가지로 보는데 이번 선거에 지방선거 대승을 할 수 있었던 것은 송영길 대표하고 이재명 지사의 역할이 굉장히 컸다고 봐야지요.
예.
그래서 사실 대의명분이 뚜렷해야 되잖아요, 선거라는 것은.
음. 예.
그런데 그 오팔육으로서 다음 총선 불출마하신 분이 서울시장으로 갔고 그 자리에 대권하신 분이 온다.
예. 예.
그리고 거기는 뭐 정말 옥토 중에 옥토 아닙니까?
민주당으로서, 예.
거기에 그러니까 총사령관이 중대장이나 대대장이 가서 싸우면 안전한 지대에 있는 곳에 가가지고 승리했다라고 전쟁 전체를 이겼다고 볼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음. 예.
사령관은 전쟁을 이기는 것이 중요하지 전투 지역 한두 개를 이기는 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대의명분을 잃었다고 저는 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번에 이재명 후보가 이제 승리를 했는데 그거는 제가 볼 때 김포공항을 옮긴다라고 하는 공약이 상당 부분 주요했을 거로 보여져요.
아, 그래요?
네.
어.
전체적인 선거에서는 마이너스인데 계양 주민들한테는 공항 옮기는 것도 상당히 먹혔다고 봐요.
예, 고기. 음. 어.
그런데 그 전에 이십 년 가까이 민주당 출신 의원이 그 지역의 국회의원을 하면서 실세 역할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구련 탄약고 같은 경우는 옮기질 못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게 이번에 구련 탄약고 공약을 내걸었고 그게 상당히 실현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 국민의힘 윤 후보한테 표가 몰렸던 거거든요.
음.
그거를 마지막에 뒤엎은 게 김포공항 이전인데 그거 그나마 그 공약을 갖고 나오면서 전국 판세에선 영향을 나쁘게 줬더라도 지역적으로는 이재명 후보가 승리하는데 좀 기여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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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유가 있었네요.
근데 전 그렇게 봐요.
왜 느닷없이 막판에 이런 공약을 내걸었을까 했는데 실질적인 효과가 실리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본인한테는 굉장히 실수라고 보는 거죠. 대한민국 대통령을 하겠다는 분이 김포공항의 경제적 가치, 전략적 가치, 이 또 수송적으로 시스템이 다 구축되어 있는 모든 교통 시스템이 버스에서부터 지하철에서 모든 것들이 다 이게 구비되어 있는 게 김포공항 아닙니까?
예.
이거를 옮긴다? 대통령 후보자로서는 있을 수 없는, 그러니까 대통령 공약, 대통령 후보였을 때는 그거를 못했잖아요.
예.
근데 국회의원 선거 나왔을 땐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그러니까 다른 데 영향을 나쁘게 줬더라도 우선 본인이 당선되는 게 중요하니까 그 공약을 들고 나온 거죠.
음. 이 대선 때도 한번 이야기 됐는데 당에서 일축됐다 이렇게 들었어요.
할 수가 없지요. 국가 전체적으로 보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예. 예. 이왕 이재명 의원이 이야기 나온 김에 이번 전당대회가 민주당으로서는 중요할 건데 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여러 가지 뭐 대선 총 지방선거 이 평가도 있고 책임론도 있지만 결국은 지금 총선에 나왔기 때문에 당대표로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이제 여론조사를 보면은 민주당 지지층들은 칠십 퍼센트 이상이 지지해요. 그래서 나오면은 당선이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역설적으로 국민의힘에 좋은 거 아니냐 이런 <laughs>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습니까?
지금 이재명 후보가 클리어를 해줘야 될 것들이 너무 많지요.
어. 예, 예.
지난 대선 과정에서 성남시장 재직 시, 경기도 시자, 지사 재직 시에 이루어졌었던 행정행위, 여러 가지 것들, 의혹들, 이거에 대해서 클리어를 해줘야죠.
예.
근데 그게 하나도 안 돼 있지 않습니까? 지금 조사하고 있는 것도 있고, 사법 리스크가 굉장히 큰데 당대표가 그런 부분들을 다 안고 갈 수밖에 없을 텐데, 그 부담을 한다, 부담을 안고도 대표가 되겠다 그러면 국회의원 해서 하면서 일 차, 어, 이제 안전지대로 들어온 거 아니겠어요?
예. 음. 예. 음. 예.
나름대로.
예.
어, 뭐 회기 중에는 체포나 이런 걸 못 하니까.
예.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 봐보면은 이 안전복을 입으려고 하는 거 아닌가라고는 국민적 의혹들이 더 있죠. 거기에다가 이제 당대표까지 가지면 되게 되면은, 옛날에 그 저는 그런 말씀 종종 드렸는데, 이회창 그 당시 그 보수 후보가 구십칠 년도에 대선에서 패했죠.
음. 음. 예.
그때 차떼기 사건이 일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차떼기 사건을 보수 진영은 아주 엄혹하게 다뤘어야 합니다.
예.
자정으로.
음.
근데 그때 자정으로 못했거든요.
음.
그리고 그 당시에 심부름했던 몇 분들만 구속시키거나 이렇게 했잖아요.
예.
있을 수 없는 일들인 거지요.
네.
그때 다시 이천이 년도에 나와가지고 이회창 후보가 또 졌습니다.
네.
저는 그 판단은 그런 차떼기 사건에 대한 어마어마한 사건들을 잠시 그냥 묻고 넘어갔기 때문에 다시 심판받은 거라고 보거든요.
음. 음.
다른 후보로 교체를 했어야 저는 승리할 수 있었다고 봐요.
음. 음.
아무리 분위기가 좋았어도. 아니 그 최고의 고공행진을 하던 사람이 졌잖아요. 마지막에 노무현한테. 이번에 이재명 후보도 전 비슷하다고 봐요.
음. 그때도 대안부재론이었어요. 이 한나라당에. 지금도 대안부재론을 이야기하거든.
저희도 대한부자였다가 저, 저 지금 대통령께서 총장으로 나오시지 않습니까? 국민은 다 균형을 맞추시거든요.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앞 시위, 이 부분은 그 정치인으로 보면은 상당히 좀 안타까운 측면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서로들 성숙한 민주주의 속에서 어, 그래도 나름대로 좀 일정한 선은 좀 유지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실증 법상으로는 뭐 데시벨리도 다 전부 다 지키고 있다 그러는데 그거와는 조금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민주, 민주주의 국가에서 어, 자기 의사 표현하는 것까지 이래라 저래라 할 수는 없는 건데, 어, 어찌됐든 어, 그 여러 가지 새로운 또 좋은 방향들이 모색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예.